예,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가을 하늘이 구만리장천 아름답고 푸르고요. 우리 노인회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들을 잘 헤쳐나가면서 꾸준히 잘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민 생활 가운데에서 살펴보면 애환의 여러 굽이굽이가 있지만은 특별히 우리 한인 동포사회에 내건물이라고 가지고 있는 거는 우리 한인의 회관하고 노인의 회관하고 둘뿐인 줄을 알고 있습니다. 고국을 멀리 저쪽에 둬두고 황혼의 길을 걷는 우리 노인들은 남 모르는 애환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이 통하지 못하니 벙어리 같고, 뭘 보아도 모르니 소경 같고, 무슨 얘기를 들어도 알 수가 없는 얘기들을 하니 귀머거리 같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일종의 장애인이 돼버린 거죠. 장애인들과 장애인들이 만나면은 벙어리들끼리 대화 수화로 통하는 듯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노인들이 우리끼리 만나면은 아, 고향 얘기와 또 같이 어려운 얘기들 얘기 저 얘기하면서 다정스럽고 또 이렇게 여기가 서울인 양 어, 저희들이 즐겁게 대화를 나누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우리들의 사회가 이 조그만한 브루어거리에서 항상 풍요롭게 이루어진다고 하는 점에서 저는 무한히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시작한 우리 노인회는 그런대로 노인회들에게 크게 기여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노인회에서 노인대학을 시작함으로 인해서 지금은 각 교회에서들까지 아주 성대하게 또한 풍요롭게 또한 많은 것들을 연구하고 개발을 하고 노인들에게 정말 건강의 강좌, 또 건강의 음식, 건강의 율동, 건강에 대한 것, 장수에 대한 것이 정말 아주 어, 다양하게 프로그램을 정해서 진행되는 것은 우리 노인회가 기본이 되어 있다고 하는 점에서 저는 무한한 자긍심을 가집니다. 우리 노인들 여러분들의 부모를 편안히 모시는 이 일은 성경 말씀 제오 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에게마다 나려놓은 많은 축복이 있습니다. 부모를 잘 섬기는 가정치고서는 적선지간은 필요여경하고 선을 쌓는 사람에게는 선한 일들, 아름다운 일들, 행복한 일들이 이렇게 산더미처럼 싸서 우리들의 후손과 나에게 위로를 주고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아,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시월 십오일 날로 워커톤의 날짜를 정하고 지금 기와장 한 장 한 장 모으듯이 벽돌 한 장 한 장 쌓듯이 이렇게 한 푼 한 푼 모아서 여러분들의 부모가 편안히 쉴 수 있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행복한, 행복을 느끼고 어, 지낸다고 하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건강해가지고 자손들에게 오히려 병원에 가갖고 뭐하고 이렇게 요란스럽게 하는 것보다 자신들이 활동을 해가면서 건강을 유지해 나가는 거, 여러분들이 보약사 대접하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약값 내는 것보다는 훨씬 행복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 이 워커톤 행사를 좀 도와주세요. 이 워커톤 행사에 십오만 불 이상을 모아야 되는데 십오만 불 이상을 모으려니까는 우리가 솔선수범해서들 주위에서 조의원이 오천 불 내고 이제 또 저도 조금 보태고 또 신상옥 그 신회장이 오천 불 내고 또 우리 김정배 회장이 천오백 불 내고 또 어제 그 최대령 최해창 씨가 이제 천 불 하고 벌써 한 이만 불 이상의 한 십오 퍼센트가량 이십 퍼센트가량 우리가 지금 곧 달성이 돼갑니다. 우리 동포가 공식적으로 십삼만 명인데 한 사람이 이 불씩만 해도 이십육만 불이에요. 부모를 위하는 마음이 이 불에 비하겠습니까? 일 불이라도 좋죠. 그래서 저희가 한 가지 부탁을 하고 싶은 것은 우리 교회 협의회 각 교회에 이렇게 하나 제안하고 싶습니다. 매, 매해 오월이면은 부모님 주일이 오는데 부모님 주일날 부모님들을 위한 그 헌금 가운데에서 오십 퍼센트는 노인회를 위해서 주시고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예산에서 일 퍼센트 그것을 합해가지고 일 퍼센트를 노인회를 위해서 좀 보태주세요.
노인들이 밤낮 밖에를 향해 가지고 돈 달라고 손 내미는 거, 그거 그렇게 노인들이 자진해서 하는 거는 그 노인들 마음에도 좀 그렇다고요. 안 그렇습니까? 부모를 즐겁게 해드리고 행복하게 해드리려고 하는 것은 자식의 도리입니다. 자식으로 세상에 와서 부모님의 은총과 부모님의 사랑과 부모님의 뱃속에서 나와가지고 지금까지 살면서 누리는 모든 행복이 부모 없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내가 대대로 보존하고 장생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철칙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는 <laughs> 여러분들 노인이 되고 섭섭할 때가 있다고는 자식들이 부모에게 대해서 섭하게 생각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 그러면 안 돼요. 그 섭섭함이 곧 당신에게 가까운 장래에 찾아옵니다. 당신의 자식이 당신이 얼핏 말 한마디 실수가 부모의 가슴을 찢고 상처를 주고 빨리 죽었으면 하는 부모의 생각이 발생된다고 할 것이면 그것이 곧 당신이 당해야 될 거예요. 변함없이 찾아옵니다. 콩을 심은 곳에서는 콩이 나오고 팥을 심은 곳에서는 팥이 나옵니다. 아름답고 이웃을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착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많은 축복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을 나는 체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워커톤 행사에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좀 우리 크리스티 파크에게 그냥 인산인해를 이뤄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거리 베데스다 네 거리 있는 데까지 워킹을 하면서 동포 여러분들 이번에 워커톤 행사에서 돈뿐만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한 개, 마음을 합에 뜨겁게 여기에서들 만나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사귀고 대화를 나누고 정말 형님 아우 하면서 좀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한 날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한 만 명가량이라 이상으로라도 이렇게 우리 전부가 다 얼싸안고 우리 동포들이 정말 사랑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또 여기에서 우리가 무언가 하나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의 부모들을 잘 섬길 수 있는 귀한 모멘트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실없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죠. 그죠? 제 마음에서 끌어오는 얘기를 여러분과 더불어 나눈 것 뿐입니다. 부디부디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또 모두 모두 우리 워커톤에 참석하셔서 즐거운 하루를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또 우리 노인들을 위해서 무언가 하나를 남기고 세상들을 같이 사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여러분들 부디부디 건강에 조심하시고요. 지금 조금 철이 바뀌면 쌀쌀해서 감기가 들기 쉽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